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제14장 Strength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도는 205페이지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문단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지난 시간까지 이 사자라는 걸로 상징되는 어떤 우리 내면의 동물적인 혹은 본능적인 힘에 대해서 이제 이 Strength 카드에서 그걸 여자 마법사가 통제를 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데, 통제, 이제 컨트롤이라는 말 혹은 뭐 taming, 길들인다라는 말에서 이 여자 마법사가 뭐 사자를 어떻게 사자랑 한판 싸우나 뭔가 우리 그런 거를 상상할 수 있지만, 여자 마법사는 오히려 뭔가 조화와 아니면은 뭔가 합일, 그런 사자와 어떤 무언가를 나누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것 같다라는 운을 띄웠죠. 그리고 여자 마법사의 그 그림을 보면서, 카드 그림을 보면서 사자의 황금빛 힘이 여자 마법사의 팔과 가슴과 그리고 그 lemniscate 모자, 왕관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봤습니다. 굉장히 감동스러운 그림이었죠. 거기에서 이어져서 이제 오늘의 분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omen's way of relating to the beast. The beast가 이제 사자겠죠. 사자와 관계를 맺는 여성의 방식은 is very different. 아주 다르다. 뭐와 다르냐? From the masculine approach. 남성적 접근 방식과 굉장히 다르다라는 거죠. As evidenced by contrasting Samson and the lion. Figure 48 with strength. 근데 이걸 뭘 보면은 더 확실하게 그 여성적 방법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냐면은, 남성적 방법이 이 삼손 있잖아요. 삼손이 이 사자와 관계 맺는 방식을 Strength 카드하고 대조를 해보면은 이를 더 분명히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 48번에 나와 있는 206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림인 거죠. 이게 사실 그림이 아니라 무슨 이렇게 벽에 붙어 있는 뭐 그런 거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확대한 그림인 거예요. 되게 화려하죠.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삼손과 lion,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삼손이 사자를 맨손으로 때려잡는 그 장면을 이제 그려놓은 거죠. 이게 바로 남성적 방식이다. 이 그림 이따가 Strength하고 대조해서 보여드릴 텐데 굉장히 재밌죠. 정말 다이다이로 붙는 게 이거죠, 이거. 삼손은 opposes his beast directly. 예, 자신의 그 야수에 직접적으로 맞선다는 거죠. 정면으로, face to face. 예, 이게 바로 다이다이인 거네요. 예, 정면으로 맞선다. In an aggressive, masculine way. 예, 그리고 공격적이고 남성적인 방식으로 그 야수에, 예, 즉 사자에 직접적으로 정면으로 맞선다. The woman in our tarot. 근데 우리 타로 카드에 나와 있는 여성은 approaches her lion gently and calmly, indirectly. 예.
<laughs> 그 여성은 gently, 아주 온화하고 calmly, 침착하고 그리고 indirectly, 예, 간접적으로 접근을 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From the lion's hidden unconscious side. 그 사자의 숨겨진 그 무의식적인 측면으로부터 간접적으로 그렇게 접근을 한다라는 거죠. 직접적으로 내 이 녀석 하면서 갈기를 붙잡고 뒤흔드는 게 아니라, 예. 이게 이제 우리가 힘 카드를 만나면서 제가 이제 한번 정말 한 판을 붙어야 되는 겁니다라고 했을 때 이 삼손 같은 걸 혹시 상상하고 계신 거 아니셨어요? 예? 다이다이로 너 죽고 나 살자 <laughs> 그러면서 <laughs> 같이 머리채를 붙잡아야 되는 건가? 예? 예, 그러니까 미친년은 미친년이 돼갖고 맞서야 되는 건가? 이게 아니라고요. 예. 그 여자 마법사의 방식은 아주 다른 겁니다. Notice how Samson's feet are braced. 자, 삼손의 발이 버티고 있는 모양을 좀 주목을 해봐라. 예, 이따가 그림 한번 더 보여드릴 거예요. 정말 발이 그냥 앙 하고 왜 애기들이 왜 발 버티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버티고 있죠. He cannot afford to give an inch. 그는 1인치도 물러날 여유가 없다라는 거죠. 예, 조금도 물러날 여유가 없다. 발이 버티고 있으니까. He must withstand the onslaught of the bestial rage. 그는 그 야수의, 사자의 어떤 분노의 맹공격인 거죠. 예, 그것을 견뎌내야만 한다. Or 그렇지 않으면 he will be devoured. 그는 사자에게 잡아먹히겠죠. 예, 그럴 것이다. 그런데 in contrast, 대조적으로 the lion appears to lean against the tarot lady. 예, 우리 타로 카드, 스트렝스 카드에 나와 있는 그림을 보면은 사자는, 거기 나와 있는 사자는 타로 속의 여성 마법사한테 lean against, 등을 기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게 웬일이에요. 사자랑 다이다이로 맞붙은다고 하는데 오히려 사자가 마법사한테 등을 기대고 이렇게 애교를 떨고 있죠, 지금. Her foot and flowing robes. 그녀의 발과 그리고 flowing robes 하면은 역시 치렁치렁한 옷인 거죠. 예. 근데 물 흐르는 것 같은 그런 옷은 suggest motion. 어떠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준다. 어떤 움직이냐 하면은 the possibility of a give and take adjustment to whatever situation arises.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간에 give and take, 예, 주고받으면서 adjustment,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이렇습니다. 제가 이제 그 밀당 혹은 우리가 이제 춤추는 거 있잖아요. 춤추는 것도 상대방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은 내가 뒷걸음질을 쳐야 되고, 그리고 아무튼간에 그 춤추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해야지 서로 그냥 아 하면서 서로 앞으로만 나가려고 하면 그게 춤이 춰줍니까? 예? 아름답지가 않죠. 그리고 연애도 할 수가 없죠. 예. 이 give and take adjustment, 이게 바로 길들이고 동화되어 가는 과정이지. 사자랑 한판 싸우랬다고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 같이 내가 아예 그냥 짐승 차원으로 내려가 버려서 사자가 돼버리던지, 아니면은 이 삼손처럼 사자의 갈기를 붙잡고 내 이 녀석 하고 싸우다가 사자를 죽여버리던지, 이딴 식이 되면 안 되겠죠. 이 스트렝스 카드의 가장 아름다운 결말은 사자는 사자대로 그리고 여자 마법사는 여자 마법사대로 있으면서 서로 조화를 이루는 거죠. Interestingly enough, 흥미롭게도 Samson's hands and the hands of the lady, 삼손의 손과 그리고 이 여자 마법사의 손이 are similarly placed at the lion's jaws. 비슷하게 그 lion의 턱 근처, 그러니까 입 근처에 놓여져 있다. But 그러나 his hands seem to challenge the beast. 이 삼손의, 그러니까 그 남자가 이제 남자의 우악스러운 그 손은 우리 사자를 도발하고 있는 것 같고, hers, 여자 마법사의 손은 to soothe it, 사자를 달래는 것 같다. 굉장한 차이죠. 예. 짠짜라짠. <laughs> 자, 너무 웃기죠. 이걸 이렇게 대조해서 보니까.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사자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예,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일단 사자한테 이미 먹혔다. 예, 1번 사자한테 이미 먹혔다. 아니면은 2번 사자를 외면하고 있다. 예, 외면하고 있다. 그러니까 나는 저한테는 사자 같은 거 없어요 하면서 <laughs> 완전히 쌩까고 있는 거죠. 예. 3번 사자와 삼손처럼 저렇게 다리다리로 너 죽고 나 살자 하면서 <laughs> 멱살을 잡고 싸우고 있다. 그리고 4번 우리 여자 마법사처럼 이렇게 사자가 나에게 등을 기대고 아양을 떨고 있다. 뭡니까? 지금 여러분 지금 어떤 상태인 것 같으세요? 예. <laughs> 굉장히 재밌죠. 지금 이 그림 48번에 저 삼손이 사자랑 싸우고 있는 저 그림 한번 좀 잘 보세요. 예. 우리가 흔하게 이제 하게 되는, 특히 힘카드를 맞이해서 하게 되는 실수입니다. 꼭 저래요. 다들 힘카드 보면은. 사자만 보면은 싸우고 싶어서. <laughs> The wrath of the lion is the wisdom of God, said Blake. 자, 블레이크가 블레이크의 시에 나와 있는 그 시 구절입니다. 지옥의 격언이라는 시에 나와 있는 구절인데요. 사자의 분노는 is the wisdom of God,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블레이크가 노래했다. Samson's lion too, 삼손의 사자 역시 was of the Lord, 주님의 것이었다. 그렇죠. 아무리 사자가 우리보다 열등하고 어쨌든 그림자적인 측면이라고 해도 그 역시 신성의 일부죠. 예, 예, 그렇다. This hero extracted from the beast's carcass a swarm of bees and rich honey. 자, 이 영웅은, 즉 삼손은 사자의 시체로부터 그 벌집과 그리고 아주 풍부한 그런 꿀을 추출해냈다. 제가 이 스트렝스 처음 시작할 때 그 구약 성경에 나온 삼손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죠. 예, 삼손이 그 사자의 시체에서 이 꿀과 벌집을 갖고 왔던 거를. 그랬다, 그랬다. 근데 이 꿀과 벌은 뭐의 상징이냐면은 symbolic of instinctual enrichment and sweet spiritual nourishment. 예. Instinctual enrichment 하면은 본능적인 어떤 풍요로움과 그리고 달콤한 spiritual nourishment, 영적 성장을 상징하는, 그렇죠. 이 꿀이라는 게 그 달콤한 영적 성장을 항상 상징하죠. 예. 아무튼 그게 어디서 나왔어요? 사자의 시체에서 나왔잖아요. 굉장한 상징이죠, 사실. 예, 그러니까 그 사자를 내려보낸 것도 결국 누구겠어요? <laughs> 주님이죠, 주님. <laughs> 그 사자로부터 꿀을 얻어라 하면서 이제 보내줬겠죠. 우리의 모든 그 고난과 고통이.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laughs> 아무튼 예, 그랬다. Whenever we successfully confront our inner lion, 우리가 내면의 사자와 성공적으로 직면을 할 때마다 we feel nourished and revivified by the experience. 우리는 그 경험을 통해서 nourished 하면은 무슨 영양분을 받고 더욱더 어쨌든 간에 내가 성장할 어떤 뭔가 동력을 얻는다는 거죠. 예, 영양분을 받고 그리고 revivified, 소생하는 것을 느낀다. Contact with our affect. 우리의 감정과 이 affect가 굉장히 강렬한 감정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게 이제 심리학에서는 정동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 그런 어떤 강력한 감정과 접촉을 하면은 shakes us. 우리가 막 흔들려요. 예, 흔들리죠. 예, 어떻게 흔들냐면은 out of our minds. 예, 그 마음으로부터, 즉 여기서 minds는 이성인 거예요. 이성. 예, 그 이성으로부터 뭔가 이렇게 떨쳐나게 되고 and takes us into our guts.
우리를 guts 하면은 바로 이게 내장이라는 건데 결국 본능인 거잖아요. 예, 배꼽 아래에 있는 그 힘, 우리를 그 본능으로 데려가서 bursting the bonds of ego limitation. 에고가 제한하는 그 속박을 bursting 하니까는 터트려 버리게 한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애써서 애써서 어떤 안정기 있잖아요. 안정기. 우리가 이제 그래프상에서 평야와 같은 안정기가 있잖아요. 아, 저는 요즘 너무나 편해요. 어떤 희노애락 같은 거에 너무 이렇게 흔들리지도 않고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상태를 너무 거기에 집착을 하게 돼요. 예. 왜냐하면 아무 일 없이 평안한 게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뭔가 사실은 이 사자와 씨름할 일을 자꾸만 회피하고 돌아다니죠. 예. 아, 전 아무 문제 없어요. 아, 전 괜찮아요. 전 화가 안 나요. 예. 저는 늘 여여합니다. 예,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제 이런 말을 하죠. 예. 그 상태가 너무나 소중하니까 평화가. 예. 그러나 늘 그렇게 있으면 결국은 퇴보할 수밖에 없어요. 예. 다시 사자를 만나야죠. 예. 그래서 그 내면의 사자와 다시 만나고 그 평화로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후퇴했다가 그리고서는 그 에고가 제안했던 그 속박을 다시 한번 터뜨려갖고 벌어지는 일이 뭐겠어요? 에고의 확장이죠. 예. 그러니까 자신의 그 경계를 터트리는 건 너무나 힘든 일이지만 그게 터져야지 성장을 하죠. 예. 마치 갑각류가 성장을 하는 거와 같죠. 갑각류가. 예. 예, 그거를 무슨 개나 가재가 자신의 그 안전한 껍질 속에 있는 건 너무나 편한 일이겠지만 영원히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죽을 만큼의 그 위험을 겪어야 돼요. 갑각류가 그 탈피를 할 때 어마어마한 그 생명의 위협을 얻겠죠. 그렇지만은 그걸 해야죠. 예. 그렇게 에고의 속박을 벗는 방법은 사자와의 한판 승부를 <laughs> 통해서 <laughs> 하필이면 예, 그래야 되는 거죠. It pumps new blood into our veins. 하, 너무 멋있는 말이죠. 예. 그것은 즉 사자와의 만남은 our veins, 우리의 정맥에 new blood, 새로운 피를 펌프질을 해준다. As we have already seen, 우리가 이미 보았듯이 the lion's golden substance seems to flow up the woman's arms and become a part of her. 예. Lion의 그 황금색의 어떤 그 사자의 그 전부인 거죠. Substance가 실체인 거죠. 예. 그 황금색 사자는 seems to flow up the woman's arm, 그 여성의 팔을 통해 흐르고 그리고 그녀의 일부가 된다. Tamed by woman's magic, 여성의 마법으로 길들여진 그 짐승은 The beast offers his honey freely. 자신의 꿀을 아낌없이 그녀에게 준다. She need not kill him to obtain his gift. 그녀는 그의 그 선물을, 즉 꿀을 얻기 위해서 사자를 죽일 필요가 없다. 아, 정말 모든 문장이 정말 주옥 같습니다. 정말. 예.
그 남성적인 방법은 사자의 꿀을 얻기 위해서 사자를 죽였잖아요. 심지어 사자를 죽인 건 일단 죽이고부터 죽이는 거 먼저 했죠. 예, 죽이고 나니까 우연히 거기서 꿀이 나온 거죠. 예. 예, 그렇지만 이 여성은 죽이지 않고 계속 사자를 살리면서 영원히 꿀을 얻어낼 수 있겠죠, 거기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자가 아무리 보기 싫고 아무리 무서워도 죽여버리시면 안 돼요. 예, 진짜 마음 공부하시면서 특히 이제 종교에서 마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뭐라고나 할까? 자신이 이제 사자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됐다고 너무 성급히 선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아무튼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사자와의 싸움을 통해서 성장해요. 그러니까는 죽였다, 나는 나에게는 사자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나는 마음 공부를 하지 않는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After a successful encounter with such a beast, 그러한 짐승과, 그러니까 즉 사자죠. 사자와 성공적으로 만나고 난 후에 a male hero, 남성의 영웅이라면, 그러니까 남성 영웅이라면 usually emerges wearing a permanent token, 어떤 영원한 표지 같은 거를 이렇게 몸에다가 달고 다닌다라는 거죠. Such as, 예를 들자면은 the animal's teeth, 그 짐승의 이빨이라던가 skin, 가죽이라던가 or hair, 아니면은 털 같은 거, 그런 거를 자기 몸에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거죠. 이건 많이 봤죠, 진짜. <laughs> 원시사회에서는 왜 그런 걸 이렇게, 자기가 얼마큼 용감한 사람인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그런 걸 하고 다녔죠. In order to, 그러니까 어떤 목적으로 그랬냐면은 symbolize the fact, 어떤 사실을 상징하려고 하는 거죠. That he is now imbued with his adversary's strength and cunning. 그러니까는 그런 전리품들을 통해서 자기 적수, 즉 짐승인 거죠. 즉 사자인 거죠. 예, 그 사자의 힘과 그리고 재주가 자기한테 이제 와 있다라는 거를 보이려고, 그걸 상징하려고 그러고 다녔다. Like Hercules who wore the skin of his Nemean lion. 자, 네메아의 그 사자 가죽을 입은 헤라클레스처럼, 그 헤라클레스가 이제 해결했다는 그 12가지 퀘스트가 있죠. 예, 그 임무 중에서 첫 번째가 그 네메아의 사자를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뭐 이거는 헤라클레스 찾아보시면은 다 나와 있으니까 헤라클레스 신화에서 보시고요. 아무튼 그 헤라클레스처럼 A victorious bullfighter today, 오늘날의 그 승리한 투우사는 proudly bears from the arena the bull's ear or tail. 그 투우장에서 황소의 귀나 아니면은 꼬리를 아주 자랑스럽게 가지고 온다. 가지고 와서 자기 몸에 이렇게 달고 다닌다.
Perhaps, 아마도 the Tarot lady also seeks a permanent token of her protagonist's power. 이 타로의 여자 마법사도 찾고 있는 것 같다. 아, 뭐를 찾고 있냐면은 permanent token이니까 영원한 어떤 표시인 거죠. 어떤 표시냐면은 그 자신의 사자인 거죠. protagonist가 자신의 그 사자의 힘을 영원히 표시하는 그거를 찾고 있다. 사실 이게 타로 카드 그 모자 위에 있는 그 이빨이 아마 그 표시가 되겠죠. Maybe, 아마도 she is looking in the lion's mouth. 그녀는 사자의 입속을 찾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뭘 찾냐면은 for another wisdom tooth to add to those which already appear in her crown. 네, 여기 나왔네요. 예. 그녀의 왕관에 이미 나타나 있는 왕관이라기보다는 모자이죠. 모자 위에 이제 왕관처럼 뾰족뾰족뾰족하게 되어 있는 그게 꼭 사자의 이빨 같다라는 말을 샐리 니콜스가 미리 해놨죠. 예. 그러니까 그녀의 왕관에 나타난 그것들의 add, 추가할 또 다른 wisdom tooth. 여러분, wisdom tooth가 뭡니까? 이거를 그냥 해석을 하면 사랑니잖아요. 사랑니. 그러니까는 그냥 사자의 이빨이라는 말인데 왜 하필 사랑니는 wisdom tooth, 즉 지혜의 이빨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지 참 놀랍죠. 예. 그러니까 이 여성은 사자 중에서 사자에서 가지고 온 것 중에서도 wisdom, 예, 지혜를 가지고 왔다라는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걸 샐리 니콜스가 찾아낸 것 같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왕에 사자와 싸우고 난 후에 사자의 가죽이나 털 같은 거 그런 거를 갖지 마시고 가능하면 wisdom, 지혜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여자 마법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계속할게요.